사람도 있으니까 점수 좀 봐주세요. 우리가 이기고 있어. 플레이. 4쿼터는 8분만 할게요. Nice 패스. Wow, nice 패스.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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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아니야, 아니야, 점수 아니야. 파울이야, 파울. 3 48대 51. 4 1점 차. 51대 50. 파울. 파울, 파울. Wow. 파울, 파울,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3점, 3점. Yellow, red 3점. 50. Red가 3점이야, red가. 52대 54. 52대 54. Black이 52, red가 54. Red가 역전했어요. 54, black 54. 아, 예. Black이 54. 아, 죄송해요. 여기가 50, 50, 54고 여기도 54. 죄송해요. 54 대 54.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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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동점입니다. 역전. 제가 할게요, 좀.
오, 2점. 동점 또. 56 56 동점. 3점, 3점, 3점. 3점 리드 리드 59대 56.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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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선발 봤어. 남은 시간 2분. 2분 30초. 내 거야, 내가 하면 돼. 파울. One shot. One shot, one shot. 오, nice putback. 2점. 3점 차. 61대 58. 블랙이 이기고 있습니다. 3점. 남은 시간 1분 30초. 파울. One shot. One shot, one shot. 이거 넣으면 1점 차로 따라가요.
예, 2점. 60대 61, 1점 차. 블랙이 1점 리드 중입니다. 남은 시간 1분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40초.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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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shot, one shot. 아, 그런가요? 패스 사이드. 죄송해요. 심판이 한 명이라서 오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남은 시간 10초 남았습니다. 자, 역전이냐, 지키기냐. 10, 9, 8, 7, 6, 5, 4, 3, 2, 1. 타임아웃.